임진왜란 그 칠 년간의 전투에 대한 북아트를 만들겠습니다. 앞에 이순신 캐릭터를 열어주면 짜잔! 거북선이 있습니다. 자, 이 거북선과 이 길을 따라서 칠 년간의 여정이 연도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재료를 먼저 한번, 스티커 준비되어 있죠? 설명서, 친절한 설명서는 언제나 위에 딱 준비해 놓고 보면서 하겠습니다. 다음엔 자석과 자석판, 그 다음에 노란색 종이 두 장, 그 다음에 여벌 종이 한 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표지가 될 수 있는 하이보드 두 장 있습니다. 다음 리본끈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속지, 속지가 있습니다. 오, 조심조심 다뤄야 될 것 같으네요. 자, 거북선을 만들, 위대한 거북선을 만들 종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여벌 종이. 자, 언제라도 친절한 마인드맵이 있습니다. 이 마인드맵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고 되새겨서 여러분들이 임진왜란에 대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거북선 먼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일단 제일 먼저 거북선의 몸통이 될, 조심스럽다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살살살살 자, 떼면은 되고요. 다음엔 이렇게 거북선의 모양이 있는 데서 보면은 좀 어렵고, 오히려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 보면 접기선들이 쫙 나 있는 게 한눈에 쫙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접기선들을 따라서 한 번씩 다 계곡으로, 요, 여기서 선을 보면서 한 번씩 다 계곡선을 한 번씩 접어주면 됩니다. 접기선 맞춰서, 자, 모두 모두 선이란 선은 모두 계곡선을 한 번씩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가로선도 되어 있지만 이렇게 세로선도 마찬가지로 다 한 번씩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이렇게 다 한 번씩. 자, 마찬가지로 선에 맞춰서 선이란 선은 다 한 번씩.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다음 뒤집어만 봐도 오, 뭔가 형태가 지금 완성될 듯 하죠? 자, 그러면 제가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친절하게 시키는 대로 잘 따라 해보겠습니다. 일단 풀칠 써져 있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은 뭘 하라는 뜻이죠? 풀칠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일단 거북의 등, 거북의 등 윗부분 육각형 모양이 났는 부분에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에 풀칠. 자, 입체가 될 예정일 때는 풀칠하라고 할 땐 정말 풀칠을 잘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아니면 다 하고 뚝 떨어지는 일이 생기겠죠. 자, 옆에 공간에 맞춰서 풀칠 붙였습니다. 납작하게 될 예정이라 반을 접어주세요. 자, 바로 손을 떼지 말고 잘 붙은 것이 확인되었을 때 손을 떼세요. 왜냐하면 바로 손을 뗐는데 내가 완성하고 쫙 펼쳤을 때 걔가 풀칠이 안 붙어 있으면 어떡합니까? 자, 그 다음 또 여기 친절하게 풀칠 써져 있네요. 그러면 얘 보이는 풀칠을 하란 얘기고, 풀칠을 하라고 하는 곳에는 정말 풀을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다음 무늬를 똑같이 맞추세요. 자, 포무늬 열려져 있는 무늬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무늬에 맞춰서 가지런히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얘를 막 입체라고 생각해서 벌벌 떨면서 할 필요가 없는 것이 납작하게 될 예정입니다. 접으면 아주 납작하게 될 예정이라서 그냥 납작하게 들고 하셔도 되기 때문에 너무 막 이렇게 어, 걱정돼가지고 손을 안으로 넣고 이런 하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납작하게. 자, 풀칠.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에도 풀칠. 풀칠. 정성껏 풀칠해주고 무늬 맞춥니다. 자, 무늬 맞추고 납작하게 꼭꼭꼭. 자, 무늬 맞, 맞춥니다. 선생님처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됩니다. 제대로 붙고 난 다음에 손을 떼야 합니다. 자, 어때요? 납작해졌죠? 오, 애써 붙였는데 이렇게 납작하게 하면 어떡하냐고요? 괜찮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책을 닫으면 납작하게 될 아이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에는 여기에서 멋있는 용머리. 자, 멋있는 용머리를 떼어서요. 용 두 마리가 서로 어르렁거린다고요? 한 마리입니다. 반을 접어주세요. 자, 서로 옆 얼굴입니다. 용 두 마리가 어르렁거리고 싸우면 안 되겠죠? 자, 여기에도 반을 접었더니 아래쪽에 풀칠 풀칠 되어 있죠? 자, 일단 용 두 마리 얼굴을 붙이지는 마세요. 여기는 풀칠이라고 써져 있지 않으니까 붙이면 안 되겠죠? 어디에 붙이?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부위에만 풀칠을 하세요. 풀칠.
뒤집어서 뒤쪽에도 풀칠. 자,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부위에만 풀칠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용머리를 무늬를 똑같이 가지런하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용머리가 얼굴, 얼굴이 배의 반대쪽으로 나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용머리가 불을 품을 건데 자기한테 불을 품으면 되지 안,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사이에다가 넣고 무늬, 무늬 맞추면 됩니다. 아래쪽도 위쪽도. 자, 용의 얼굴에는 풀칠하지 않았기 때문에 간격이 벌어지고 떨 수 있습니다. 아래쪽 위쪽에 풀칠 풀칠 잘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날개 같은 아이가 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부위에 풀칠하면 됩니다. 여기에 풀칠이라고 써져 있어요. 자, 풀칠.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디에 붙여야 하느냐. 자칫 잘못하면 여기에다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배인데 배 아래쪽으로 툭 내려가게 되죠. 그럼 얘가 물속으로 빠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반대쪽 무늬 똑같이, 자, 줄무늬 맞추시면 됩니다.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사선에 딱 맞춰서 어때요? 위로 슉 솟구쳐 오르는 멋진 유선형의 배가 되죠. 뒤쪽도 마찬가지로 풀칠. 뒤집어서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줄무늬 맞춰줍니다. 줄무늬, 줄무늬 맞춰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어요. 어, 이렇게 리본처럼 생겼는데 풀칠이라고 되어 있죠. 일단 여기에 접기선이 있으니까 반 접고요. 반 접었더니 양쪽에 풀칠, 풀칠 되어 있죠. 이렇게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두, 두 군데 다 풀칠을 꼼꼼하게 잘 해주고, 자, 이 풀칠되는 부위는 거북선의 앞쪽 아래쪽에, 거북선의 용머리가 있는 앞쪽 아래쪽에다가 두 개를 반 접어서 이쪽에서 한 번, 이쪽에서 한 번, 자, 풀칠 풀칠 내려줬어요. 자, 납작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쪽으로 봐도 거북선, 이쪽으로도 봐도 거북선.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슬아슬하게 잘 떨어지는 이 종이 중에 거북 구자가 있죠. 그죠? 자, 거북 구자라고도 하고 한, 귀자라고도 하고, 이거는 한자이기 때문에 읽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깃발이에요. 자, 이 깃발은 조금 이따 사용할 거라서 아래쪽에 내려놓고 이제 속지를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붙여 있는 것은 위로 올라가도 아래로 내려가도 똑같기 때문에 펼쳐놓으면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자, 이제 속지를 펼칩니다. 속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속지의 접기를 칠 년간의 전투라고 써져 있는 여기는 예쁘게 자기가 마저 써도 좋겠고요. 이렇게 접어져 있는 상태에서 접기선이 있죠. 그죠? 이 접기선에 맞춰서 사선으로 한번 접어주고 앞쪽으로 한번 접었다면 반대로 뒤쪽으로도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펼쳐서 살짝 열어서 칠 년간의 전투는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나머지 반원이 양쪽에 있습니다. 반원도 접기선에 맞춰서 안으로 접어주시고, 자, 반원 두 개 다 접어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속, 속이 완성되었고요. 이 속에 이제 드디어 거북선을 넣을 예정입니다. 거북선을 넣기 전에 먼저 우리가 여기에 병화 있을 것, 병화 없을 것이라고 있습니다. 동그라미가. 자, 스티커 중에서 황윤길과 김성일이라는 스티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 조선 조정에서 통신사를 보내서 병화가 있을지 없을지 알아보라고 했는데 황윤길이라는 사람은 병화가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김성일은 병화가 없을 것이라고 얘기했대요. 어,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죠? 네, 요렇게 밑에 스티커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펜을 들고 나머지는 연도 순서에 맞춰서 내용들이 다 써져 있어요. 옥포해전도 써져 있고, 근데 이순신 하고 여기 비어있죠. 이순신 하면 한산도 대첩이죠. 여기에다가 한산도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한산도 대첩. 임진왜란에 크게 이긴 세계 대첩은 쓸 수 있게 해놨어요. 김시민 장군의 진주 대첩. 다음 밑에 아래쪽으로 하면 권율 장군의 행주 대첩. 이 세 가지는 임진왜란에 아주 크게 승리한 삼 대 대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휴전회담을 따라서 이순신 장군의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는 노량해전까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북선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칼선이 양쪽으로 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풀칠 풀칠 되어 있는 부분이 아래쪽에 두 개 있습니다. 이 풀칠 되어 있는 부분만큼 칼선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용머리가 이렇게 이쪽을 칠 년간의 전투를 향해도 되고 또 반대쪽을 향해도 관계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쪽으로 용머리가 향하면 되니까 아래쪽이 맞다 위쪽이 맞다 그걸로 싸우지는 마세요.
여기에 하늘색으로 표시해 둔 것은 어차피 바다를 표시해 둔 것이고요. 바다의 거북선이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 내가 이쪽이 앞이라고 생각하면 이쪽이 앞이고 그런 겁니다. 일단 먼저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한쪽 날개를 먼저 밑에서 먼저 넣어주세요. 자, 밑을 먼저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한쪽 날개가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날개가 완전히 잘 들어갔다. 아래쪽이 완전히 잘 들어갔다. 그러면 나머지 풀칠을 뒤로 한번 꺾었다가 붙이고 덮으면서, 덮으면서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꺼내면 됩니다. 친구들이 하나를 넣고는 하나를 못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열고 보고 막 이러니까 친구들이 넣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한쪽 먼저 넣으세요. 한쪽 먼저 넣고 한쪽은 덮으면서 공간이 넓지 않습니까? 넓은 공간으로 먼저 코너를 넣고 이렇게 덮으면서 한쪽을 꺼낸다면 자연스럽게 거북선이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되겠고 풀칠할 부위가 앞쪽, 뒤쪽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조금 덜 나왔다고 생각하면 내려놓고 살살 당기시면 됩니다. 억지로 더 확 잡아당길 이유는 없겠죠? 그 다음에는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아까처럼 항상 풀칠을 하고 그 다음엔 뒤로 꺾어서 붙여줍니다. 자, 뒤집어 보면 똑같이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위가 있죠. 자, 풀칠 해줍니다. 꺾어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풀칠을 양쪽에 다 했으니까 내가 만든 거북선이 쫙 입체로 펼쳐지나 쫙 펼쳐보고 싶죠? 진정하세요. 아직 힘이 없기 때문에 이걸 먼저 펼쳐본다면은 아마 안 펼쳐지진 않지만 힘들게 펼쳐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표지로 준비되어 있는 하이보드 위에 일단 흰색 하이보드에 풀칠하지 마시고 이 흰색에다가 풀칠하겠습니다. 골고루 가장자리 주의하고 골고루 골고루 풀칠을 합니다. 전부 다 풀칠하세요. 가장자리만 풀칠 쫙 해가지고 딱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렇게 얕은 수로 편법으로 붙이려고만 애쓰지 마시고 선생님처럼 골고루 다 해야지 힘을 짱짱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골고루 풀칠을 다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사람들이 가운데에 붙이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여기 모여진 곳 있죠. 열리는 곳 말고 모여진 곳의 끝을 아주 끝에 딱 맞춰도 되지만 끝보다는 조금만 튀어나오게 맞추면 좋아요. 끝에 딱 맞추려고 애쓰지 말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안으로 조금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조금, 자, 뒤집어서 한번 보면 여기 어때요? 흰색이 살짝, 자, 어때요? 흰색이 살짝 보이죠? 이렇게 살짝 보이도록만 바깥으로 조금, 요것만 신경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남은 흰색 부위에 마저 풀칠을 해서 골고루 풀칠을 해서 남은 하이보드를 아래 끝과 똑같이 겹쳐지도록. 자, 어떻습니까? 아래에 맞추다 보니까 당연히 흰색이 조금 보이죠? 조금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아주 꼼꼼하게 잘 다림질하고 이제는 열어봐도 돼요. 이제는 열어봐도 됩니다. 자, 자, 어떻습니까? 완전히 펼쳐지죠? 아까 여기 조금 흰색 남긴 그게 팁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조금 흰색이 조금이라도 나오지 않고 한다면 완전히 펼쳐지지 않고 이렇게 펼쳐지다가 이 정도에서 멈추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펼쳐졌습니다. 자, 이제 스티커 중에서 임진왜란에서라고 되어 있는 반원이 있고 정유재란에서라고 되어 있는 반원이 있습니다. 이 반원을 임진왜란에서 반원 붙여주시고 그 다음 정유재란까지 붙여줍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임진왜란은 총 칠 년 동안 언제부터 언제까지 임진왜란에서 정유재란까지 모두 칠 년까지 이렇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진왜란에서 정유재란까지 출발 끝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 표지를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표지에 제목 임진왜란 칠 년간의 전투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표지를 붙일 수, 붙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석과 자석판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자석이 있고 자석판이 있습니다. 자, 당연히 자석이나 자석판은 넓은 면에다 표시를 해서 자석판을 붙여주겠습니다. 자석판을 붙여줬어요. 다음에는 리본을 붙일 예정입니다. 리본끈을. 자, 그런데 리본끈도 글루건으로 해도 되나요? 그런데 자, 리본끈도 글루건으로 해도 되지만 의외로 리본끈은 풀로 잘 붙습니다. 딱 풀로. 그래서 리본끈이 가야 할 자리만큼을 딱 풀로 제가 붙여보겠습니다.
자, 자석판이 붙었고 리본끈이 붙었어요. 자, 이 리본끈은 뒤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앞으로까지 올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뒤로 한 바퀴 도는 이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풀칠. 글루건으로 해도 됩니다. 그런데 글루건은 혹시 했다가 정확한 위치가 아니고 면 떼었다 붙였다 하면은 글루건 붙은 자리가 밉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풀칠은 솔직히 이렇게 해서 뗐다가 다시 붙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천으로 된 것들은 딱풀로 잘 붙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풀칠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열리죠. 여기까지. 자, 다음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잘 보세요. 여기 요 자리에 임진왜란 이후 동아시아 삼 국, 조선은 어떤 일이 일어났고 일본 명나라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렇게 붙여줍니다. 스티커니까 꼼꼼하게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스티커를 붙임으로 인해서 밑에 자석판이 안 보이죠? 자, 그 위에 이렇게 방금 붙인 스티커를 완전히 가려주는, 풀칠하지는 마시고요. 그냥 그 위에 덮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얘가 움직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밑에 자석판이 있기 때문에 자석을 갖다 주기만 해도, 그런데 자석은 또 떠-, 혹시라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글루건 한 방울 정도 만일을 대비해서, 그 다음에 딱 올려놨어요. 분명히 여기는 풀칠 안 했는데 자석 때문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말했던 끈을 마저 가져와서 끈 길이를 하는데 이렇게 딱 완전히 여며서 꼭 하지는 마세요. 여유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우리가 여기가 여유 없이 이렇게 딱 오면 나중에 닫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살짝 여유를 이렇게 좀 주시고요. 여유를 주시고 풀칠 한 다음에 리본끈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유를 줘서 그러면 이렇게 열었다 이렇게 딱 하고 닫을 예정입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이 위에 이순신 장군이 진두지휘하는 이 멋있는 캐릭터를 가운데에 짠 붙여주면 여밈 장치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이 북아트의 여밈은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을 예정입니다. 닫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자석 때문에 딱 닫히겠죠?
자, 그 다음 남은, 남은 스티커들은 무엇을 하느냐? 아마 이렇게 여벌 종이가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남아있는 여벌 종이로 남은 스티커들을 하는데 이 남은 스티커가 조금 신경을 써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다른 곳에 붙일 수 있거든요. 일단 먼저 지도, 의병활동 지역과 의병장이라고 되어 있는 이 지도를 같은 값이면 코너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얘를 좀 더 길게 자르세요. 이렇게 길게. 자, 그 다음에는 지도만큼 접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을 수 있는 것이 됩니다. 그쵸? 자, 여기서 이제 지도의 크기와 똑같이 마저 잘라주면 됩니다. 물론 종이를 반 접은 다음에 지도를 붙여도 되는데 지도 크기하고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은 개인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요렇게 그래서 열고 닫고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의병활동과 지역장, 의병활동 지역과 의병장, 그러면 백성들의 힘, 의병, 이 부분이 설명입니다. 그래서 설명을 아랫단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자, 여기 하나 준비 되었습니다. 자, 작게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래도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 두 개는 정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얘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이순신 이끄는 조선 수군 승리의 원동력, 아래쪽 스티커 그림 이미지 스티커를 아래쪽으로 붙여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쭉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뒤쪽은 접어줍니다. 자, 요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제 남은 조선통신사 그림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미지를 아래쪽으로 맞춰서 붙여줍니다. 다음 마저, 마저 쭉 잘라줍니다. 자, 이미지 뒤쪽은 접어줍니다. 똑같은 방법이죠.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엔 이걸 붙이면 됩니다. 조선통신사가 좀 더 길쭉하게 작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 있는 스티커를 가져오세요. 임란 이후 일본의 새로운 지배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침략을 방성하고 양국 우호 관계를 정진시키고자 통신사 파견을 요청했대요. 통신사, 조선통신사, 통신사 파견을 요청했대요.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의 승리 원동력. 자, 어떻게 하면 이순신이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철저한 준비, 크고 튼튼한 배, 뛰어난 무기, 알맞은 전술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스티커가 헷갈릴 일이 없이 붙게 됩니다. 그 다음 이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붙여놓은 이 세 개를 어디다가 배치할 건지는 본인의 자유입니다. 일단, 일단 앞쪽에다 배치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앞쪽에 배치할 수도 있고 또 뒤쪽에 마저 공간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뒤쪽에 배치했더니 이렇게 놓을 때마다 얘가 잘 접히는지 아닌지 신경 쓰인다 라고 생각하면 앞쪽에 마저 배치해줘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앞쪽에. 자, 이번엔 앞쪽에 배치하는 걸로 한번 붙여볼게요. 배치하는 것은 본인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배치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쪽에다가 세 개를 다 앞쪽에다 배치하는 방법으로 표시돼서 자, 이렇게 앞쪽에 배치해서 표지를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이 노란색으로 돛을 만드는 일이에요. 자, 이 노란색 돛은 계단 접기 하게 되, 하면 됩니다. 똑같이 마저 문접기를 하고 뒤로 접고 안 열고 다음 자, 여기까지 하는 부채 접, 자, 계단 접기가 되었죠. 그죠? 자, 똑같은 것을 두 개 만든 다음에 가운데에 자, 거북 규자는 구멍이 뚫어져 있지만 얘 같은 경우는 구멍이 뚫어져 있지 않죠. 그래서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송곳으로 이렇게 구멍을 힘껏 뚫어주는데 여기에 이쑤시개를 꽂아서 깃발을 고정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짜잔! 이렇게 이쑤시개를 꽂아서 깃발 꽂고 거북, 거북 위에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거북선 위에 구멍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깃발들을 꽂고 하나는 거북 깃자를 꽂아서 깃발을 날리면 되겠습니다. 짜잔! 자, 이제 깃, 깃발과 돛까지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거북선의 등 위에 구멍이 친절하게도 두 개 뚫려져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쑤시개를 꽂은 돛을 돛의 아래쪽에 글루건을 살짝 묻힌 다음에 구멍에 갖다 대면 되겠습니다. 잠시 붙으라고 조금 잡고 있어 주세요. 마찬가지로 구멍에, 자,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대부분 깃발, 깃대를 이렇게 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사슬, 자, 구십 도 이렇게 하면 나중에 닫을 때 이만큼의 부피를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북을 조금 더 이렇게 살짝 빗겨로 옆으로 세워 놓는다면은 공간을 조금이라도 덜 차지하겠죠. 네. 다음 깃발. 거북구의 멋있는 깃발에도 글루건을 깃발 끝에 아래쪽에 조금 한 다음에, 자, 여기 사이 공간에다가 넣어서 잠깐 붙으라고 조금 잡고 있는 게 좋아요. 글루건은 금방 붙지만 그렇다고 너무 빨리 손을 놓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닫았을 때 조금 공간, 그래서 아까 리본 여유 있게 했죠. 자, 그래도 잘 다 끼고 있죠? 네, 바로 이겁니다. 짜잔! 열어볼까요? 오, 멋있는 거북선 화염을 쫙 내품을 것 같죠?